물을 좋아하는 여름의 꽃, 수국. 지금 서귀포 이곳 저곳에는 수국이 아름답게 절정을 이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 공기자가 서귀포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수국 무료 맛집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SNS 명소라 말하는 핫한 수국 맛집, 저 공기자와 함께 떠나보아요. 수국 맛집! 가장 먼저 다녀온 곳은 성산 일출봉입니다. 대한민국 일출 1번지 성산 일출봉에도 수국 맛집이 있어요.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수국이 벽을 이루고 있는데요. 새롭게 조성된 수국꽃밭은 일출봉을 배경으로도 멋지지만 바다 방향을 배경으로 바라보아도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꼭 한번 가보세요. 수국 맛집! 두 번째로는 혼인지인데요. 바로 수국 시즌이 찾아오면 핫해지는 곳이 이곳이랍니다. 하늘색 수국이 혼인지 전체에 걸쳐 피어 어디서든 멋진 포토 포인트가 되는 곳인데요. 제주특별자치도 기념물로 지정된 이곳은 성산읍 온평리 마을 서쪽 지경의 숲에 자연적으로 생성된 약 500평 정도의 큰 연못이에요. 제주의 혼인신화가 전해오는 전통의 멋이 살아있는 곳이랍니다. 수국 맛집! 세 번째 장소는 영주산 천국의 계단입니다. 영주산은 산수국 명소인데요. 산수국은 화려함은 덜하지만 은은한 매력이 또 포인트랍니다. 산수국이 정상까지 계단을 따라 피어 있어 정상까지 오르는 내내 지루할 틈이 없는데요. 계단 뒤로는 성산 일출봉과 우도가 펼쳐지고 정상에서는 한라산까지 우리를 반겨준답니다. 산수국과 함께 인생샷을 남기다 보면 어느덧 정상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 수국 맛집! 네 번째는 수국의 진심인 주민센터 안덕면사무소입니다. 올해는 가지치기를 많이 해서 수국이 아기아기했지만 주민센터 앞쪽으로는 주민자치 예산으로 수국 정원도 조성되어 있어요. 이제는 차도뿐만 아니라 수국 정원에서도 인생샷을 마음껏 찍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수국을 가로수 삼아 안덕면사무소를 지나서도 2km 정도 수국길이 이어지는데요. 앞으로 몇 년이 지나면 수국 한가득 길이 될 것 같아서 기대가 큰 곳입니다. 수국 맛집! 마지막 장소로는 병학오름입니다. 병학오름은 다른 오름에 비해 생소한 오름이죠. 이곳에 오르면 안덕면이 한눈에 보이는 탁 트인 view가 펼쳐져 오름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소문난 오름인데요. 병학오름 입구에는 아기자기한 수국이 자라고 있어요. 작년엔 꽤 작았었는데 올해는 무럭무럭 자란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대병악 오름 입구에서 큰 길로 조금 되돌아오면 원형의 기둥이 세워진 곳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수국 가득 비밀의 장소가 펼쳐지는 길이랍니다. 사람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갈 오솔길에 저보다 더 키가 큰 수국들이 반겨준답니다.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수국 맛집! 오늘은 이렇게 여름을 알리는 수국을 무료로 만나볼 수 있는 수국 맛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늦기 전에 서귀포 수국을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서귀포시 인턴기자 공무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